금천구는 지난 27일 구청 대강당에서 2013 하반기 퇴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은 헌신과 봉사에 공직생활을 마감하는 공무원들의 명예로운 은퇴를 축하하기 위해 퇴직 공무원 및 가족, 동료 직원 등이 참석해 선배 공무원들의 명예로운 퇴임을 축하했는데요. 퇴임식 1부에서는 다양한 축하 공연과 함께 공직생활 우수자에게는 훈장을 시상하고 격려품 및 꽃다발을 증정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날 차성수 구청장은 격려사를 통해 그동안의 봉사와 노고에 큰 박수를 보낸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제 현직을 떠나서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그동안 공무원이라고 하는, 그리고 구청의 구성원으로서 한 조직원의 구성원으로서 사시면서 하시지 못한 일, 펼치고 싶었지만 펼치지 못한 다양한 꿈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새로운 꿈과 여러분들이 원하시던 것들을 이제 주인처럼 마음껏 누리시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퇴임사를 끝으로 그동안의 모습이 담긴 동영상을 상영하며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며 2부에서는 기념 촬영과 직원들과의 담화 및 다과 시간을 통해 퇴직 공무원들에 대한 세심한 배려로 가족 및 동료 직원들과의 소통의 장을 마련해 더욱 의미 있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금천구 하반기 퇴임식은 퇴임하는 공무원들이 더욱 명예롭게 퇴임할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퇴직 공무원들이 제2의 도약을 펼칠 수 있게끔 미래를 준비하는 데 힘을 북돋아주는 뜻깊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